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예요. 판별식은 영보다 크다라고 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어, 그런데 얘를 이제 보면은 이게 이런 게 바로 될 수가 있겠냐, 이런 식으로 내가 유도를 할 수 있겠냐. 지금 얘가 유도가 되면은 좋겠는데 이게 잘 안 돼요. 이게 잘 안 된다면은 어, 어떻게 넘어가라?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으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먼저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주겠습니다. 그럼 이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그 다음에 이와이제곱 이와이제곱 써주고 얘는 마이너스 사 써주고 그 다음에 이엑스 이와이, 이와이 써주고 플러스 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어, 이거는 이제 숫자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숫자예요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얘는 숫자라 생각하면 됩니다. A, x가 문자라고 하고 이로 나눠서 제곱합니다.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이의 제곱, b 제곱, 마이너스 ac. 요 거꾸로 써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와이제곱, 이와이 플러스 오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럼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마이너스 곱할게요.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얘는 양수죠. 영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영일 수는 있어요. 언제? y가 일일 때입니다. 자, y에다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. x제곱 y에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엑스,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오니까 플러스 구죠. 는 영. 그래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이라서 x는 삼 나오고요. y는 일이 나와서 두 개를 곱해주니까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.